따라서 잡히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무리에 잡혀가신 내용에 관한 말씀인데, 잡히신 건가, 잡혀가신 건가? 오늘 예수님이 잡히는 과정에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그 쓰임받은 내용이 나옵니다. 가룟 유다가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고 예수님을 붙잡는 그 길잡이 노릇을 해서 또 거기다가 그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예, 입맞춤까지 하는 신호까지 이렇게 그 서로 맞춰놓고 와서 예수님을 팔, 팔았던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소설에 보면 이렇게 가룟 유다를 미화한 소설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 때문에 온 인류가 구원을 받은 것처럼 마치 가룟 유다의 그 업적으로 구속사역이 이루어진 것처럼 소설을 써놓은 소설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소설이에요, 소설. 모든 소설가들은 그 자기들이 쓴 소설의 주제를 성경에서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소설가들이 쓰고 싶은 모든 주제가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뭐 유명한 노벨상을 받은 사람들도 다 주제를 들여다보면 성경에 있는 말씀 가지고 그냥 그렇게 길게 또 재밌게 써서, 저는 기자들도 보면 참 이렇게 저하고 이렇게 뭐 취재하기 위해서 왔던 기자들이 좀 있었는데, 왔다가 와서 뭐 별 얘기도 안 해요. 그냥 몇 마디 듣고 뭐 메모지에도 보면 저 진짜 메모하는 건가 아니면 그냥 그림 그리는 건가 할 정도로 끌적끌적끌적 하고 갔는데 나중에 신문에 보면요 이만큼 써놨어요. 그래서 야, 참 글을 쓰는 재주가 있나 보다. 소설가도 마찬가지죠. 글을 쓰는 재주가 있어서 조그만 소재를 가지고도 막 이만큼 이야기를 씁니다만은, 가룟 유다는 아무리 미화를 하고 미화를 하고 또 가룟 유다의 무슨 공로가 있는 것 같이 소설은 쓸 수 있어도 가룟 유다가 무슨 공로가 있어요. 예수님을 팔았는데. 오늘 말씀에 그 그들을 앞장서, 오늘 말씀의 첫 번째 말씀은 그들을 앞장서. 예수님을 잡는데 앞잡이 노릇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맨 앞에서 예, 뒤에 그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무리를 이끌고 감람산까지 왔습니다. 왜 감람산을 왔냐? 그 예수님이 그 감람산에서 늘 기도하던 걸 아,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밤만 되면 그 감람산에 가셔서 기도를 하신다. 어떻게 알아요? 같이 생활했으니까 아는 겁니다. 어제도 예수님의 제자 훈련 방법, 동거라는 방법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훈련하셨는데, 그 우리가 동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사는 법을 가르치시려고 동거 이렇게 하신 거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주님의 손을 놓은 데서 생기는데, 주님의 손을 붙잡는 법을, 붙잡고 사는 법을 떨어지지 말라고 우리 주님께서 동거를 가르쳤는데, 가룟 유다는 동거하는 생활을 잘 못한 겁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았는데 가룟 유다가 떨어져 가지고 앞제비 노릇을 했다. 오늘 우리가 그 앞장서 갈 때도 그 이스라엘의 유다 지파처럼 전쟁할 때 유다 지파는 항상 앞장섰습니다. 아니 무슨 전쟁하는데 전쟁이 무슨 그 좋은 일이라고 매일 앞장을 서요. 전쟁할 때 뒤에 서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고 앞장서는 사람도 있는데 유다 지파가 그래서 유다 지파가 유다 지파는 항상 전쟁할 때 앞장서서. 그러니까 이 앞장을 선다고 하는 거는 위험한 일이 많고 또 전쟁할 때 부담이 많은 곳이 그 앞장서는 것인데 유다 지파가 전쟁할 때 앞에서. 오늘 그래서 유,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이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파는 일에 앞장을 섰는데 그 이스라엘의 원래 그 유다라고 한 지파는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그 적들과 전쟁할 때 항상 앞장섰던. 그러니까 우리는 선한 일에 앞장을 설 수도 있고 불의한 일에 앞장을 설 수도 있는데 불의한 일에 앞장서는 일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되고 선한 일에 앞장서는 일에는 우리가 좀 열심을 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어떤 사람 보면 중간에서 그냥 어영부영하는 사람이 있어요. 앞장서는 것도 아니고 뒤에 간 것도 아니고 나는 중간이 좋아. 그래서 묻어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항상 중간에 있어요. 근데 오늘 불의한 일에는 우리가 앞장서야 될 이유가 없지만 선한 일에는 앞장을 서는 사람들이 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모르고 잡혀가셨냐? 알고 잡혀가셨습니다. 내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하는 일을 우리 주님이 모르고 계셨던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유월절을 보낼 때 이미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거를 아시고 계속 그 경고하셨죠. 예.
그 그릇된 일 하는 거를 멈추라고 경고하셨는데 그 가룟 유다가 멈추지 못한 겁니다. 두 번째 말씀은 시험에 든 제자입니다. 오늘 가룟 유다는 예수님 파는 일에 앞장을 섰는데 또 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손 귀를 떨어뜨린지라. 그중 한 사람이, 그중 한 사람이 누구예요? 베드로지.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의 그 귀, 오른쪽 귀를 떨어뜨려. 왼쪽 귀인지 오른쪽 귀인지 이게 있었던 사건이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른쪽 귀인지 왼쪽 귀인지, 예? 오른쪽 귀를 그냥 떨어뜨려 가지고 예? 칼을 이렇게 사용했는데, 예수님께서 그 뭐 이런 일이 일어날 걸 미리 아시고 그 기도로도 준비를 시키고 또 미리미리 마음으로도 준비를 시키고 다 이렇게 하셨는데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다 그냥 그 주의를 기울여서 듣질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검을 준비하라는 게 아니고 이런 일이 일어날 거를 대비하라고 말씀하신 건데 대비도 안 하고 또 기도도 안 하고 그러다가 결국은 시험에 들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칼을 써서 지금 대제사장 종의 귀를 떨어뜨리고 칼로다가 이제 그들을 그냥 진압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도망쳤더라 그러면 뭐 그게 주님의 뜻이라고 그러면 그렇게 했겠죠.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검을 쓰는 자는 검으로 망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검을 쓰기를 원치 않으셨다는 얘기를 말씀하시면서 오늘 시험에 든 베드로에 관한 말씀. 오늘 우리에게는 늘 시험이 찾아올 수 있는데 시험을 이렇게 잘 넘어가는 사람은, 기도로 준비한 사람들은 시험을 잘 지나갈 수가 있다. 이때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서 그 귀를 낫게 해줬으니까 뭐 귀를 떨어뜨리기도 했지만 귀를 또 이렇게 다시 붙여주시기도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귀를 떨어뜨렸으니까 아, 귀를 주워가지고 다시 붙여주셨겠죠. 오늘 우리는 이런 말씀 읽으면서 아, 귀를 떨어뜨리면은 갖다 붙이면은 그냥 붙나 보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이나 하시는 일이지 귀를 칼로 뚝 쳐서 떨어뜨렸는데 아니 그냥 금방 갖다 탁 붙이면 그냥 무슨 본드로 붙인 것처럼 붙는 게 아니에요. 네. 여기 귀가 떨어졌다는 얘기 말씀하고 우리 주님께서 참으라고 얘기하시고 귀를 만져서 낫게 해주셨다. 예수님은 붙잡혀 가시는 그 경황 없는 중에도 이렇게 칼을 써서 시험에 들 뻔한 베드로에게 뭐 귀를 다시 붙여줘가지고 수습을 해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성전에 있을 때라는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 있을 때 아, 그때 왜 잡지 않고 지금 잡으러 왔냐 그 얘기하는 겁니다. 뭐 가룟 유다를 앞세워 가지고 예수님이 아주 무슨 아지트에 숨어 있는 것처럼 감람산으로 한 무리를 그냥 떼로 끌고 와가지고 여기 성전의 경비대장과 장로들이 이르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냐. 상대방도 검하고 몽치를 들고 나왔어요. 강도 잡는 것처럼. 그러니까 베드로가 칼을 썼으니까 조금 더 만약에 이게 문제가 수습이 안 되면 짱짱짱 뭐 칼싸움이 일어났겠죠. 예수님이 그 이것까지 참으라 그러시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가룟 유다가 이렇게 그 은삼냥에 예수님을 팔아서 잡히신 게 아니고 잡히실 때가 돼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 때가 돼서 잡힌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유다가 없어도 우리 주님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날마다 성전에 있을 때 그때 잡지 뭐 지금 감람산에 무슨 내가 숨어 있는 것처럼 나를 잡으러 왔냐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잡혀주신 예수님. 드디어 이제 때가 돼서 요한복음 우리가 이 장을 읽어보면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어머니가 포도주가 떨어졌다 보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아야 했나이다 그러셨는데 지금은 때가 이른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서 지금 잡혀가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 온 세상이 흘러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우리가 민감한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잡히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의